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저녁 약속이 있어서 퇴근하고 거기로 가고 있는데요. 살짝 늦어서 빠르게 한번 이동해보도록 할게요. 도착했고요. 헬스장은 안 갔지만 천국의 계단은 탄다. 친구랑 친구 남자친구가 저 기다리고 있었고요. 다행히 저만 지각한 게 아니었어요. 냅다 자켓 벗고 처음부터 여기 있었던 사람 마냥 앉았고요. 프로 유튜버답게 카메라에 인사부터 오지게 박았습니다. 그 사이에 화장실 갔던 일행이 다시 돌아왔고요. 이분으로 말할 것 같으면 무려 카이스트 출신이고요. 사실 오늘 저랑 초면인데도 불구하고 카메라에 인사를 해주셨습니다. 이제 돼지 빙의해서 뭘 시켜야 잘 시켰다고 소문이 날지 회의하는 시간 좀 가졌고요. 기본 안주로 주접 한번 떨어졌고요. 기다리던 맥주가 드디어 나와서 바로 건배 갈겼습니다. 맛이요? 하루 피로가 그냥 싹 다 녹아내리는 맛. 첫 번째 안주가 나왔는데 아직까지도 일행 한 명이 도착을 안 했고요. 친구가 패스권법으로 저한테 감자 하나 줘서 먹었고요. 와씨 근데 진내 맛있고요. 다음으로는 제가 사랑하는 감바스가 나왔고요. 뜯고 씹고 맛보고 즐기다 보니 다음 메뉴도 나왔어요. 이렇게 또 돼지병에 걸려서 먹다 보니까 마지막으로 일행이 도착했고요. 사실 이분도 오늘 초면인 부분인데 이분 같은 경우는 아리스트라서 그런지 역시나 고급진 와인을 좋아하시더라고요. 그렇게 한참 떠들었고요. 사실 영상엔 담지 못했는데 이후로 추가 주문을 좀 해서 돼지 새끼 마냥 처먹었습니다. 뭐 술 취한 김에 염병도 한번 떨었고요. 이 차까지 야무지게 갔다가 집에 귀가했습니다. 취해서 이 차 영상은 없어. 근데 집 가는 택시 안에서 찍은 영상은 있고요.
국민 노래, 성공하는 노래 한번 들어드릴까요? 꽃만 말고 내 서울에서 대학교를 나왔어요.
인서울을 하셨구나.
그렇죠. 영어를 좀 했어요.
English를 좀 하셨구나. 네, 그렇게 기사님의 디제잉과 썰을 듣다 보니 어느새 집에 도착했고요. 해가 중천에 떴는데 이제야 일어났고요. 지난번에 대자로 엎어져서 다리가 이 지경 됐습니다. 모닝 염병 한번 떨어주고 아시죠? 부자 되려면 해야 되는 거. 이제 씻으려고 화장실에 가서 칫솔을 꺼냈는데 아니 이게 칫솔인지 변기솔인지 도저히 모르겠고요. 갖다 버리고 바로 체인지 할게요. 칫솔로 양치 한번 제대로 했고요. 오늘은 집에 처박혀 있을 계획이기 때문에 불필요한 머리카락들 좀 정리할게요. 속을 좀 차려야 될 것 같아서 냉수 마찰 한번 했고요. 숙취로 골골대는 제가 불쌍해 보였는지 제 동생이 라멘을 시켜줬지 뭐예요. 이렇게 동생과 저의 브런치 한 상이 완성됐고요. 동생이나 저나 돼지병에 걸렸기 때문에 라멘 하나만 먹지 않아요. 덮밥도 같이 시켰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라멘 먹을 준비 좀 들어갈게요. 혈당 스파이크 방지를 위해서 계란부터 조졌고요. 숙주나물이랑 면은 오 대 오 황금 비율로 한 젓가락 잡았습니다. 그 다음은 차슈 조졌고요. 진짜 해장이 안 될 수가 없는 맛이었어요. 리뷰 이벤트로 받은 타코야끼도 한번 조져줬고요. 이제 치킨 마요 덮밥 좀 먹으려고 하는데 그릇이 작아서 비비다가 그냥 다 흘려버렸고요. 이러다간 덮밥 먹기도 전에 화병 나서 돌아가실 것 같아가지고 그냥 면 담겨져 있던 용기에다 넣고 비볐습니다. 아니 그랬더니 옆에서 덮밥은 비벼 먹는 거 아닌데 이지랄하던 동생이 절 따라했고요. 자 이제 한 입 먹어볼게요. 와 진짜 개맛있고요. 맛평가는 여기까지 하고 빠르게 먹방 좀 진행하고 올게요. 다 먹었고요. 남은 건 저녁밥으로 먹을게요. 밥도 먹었겠다. 이제 빨래 좀 진행해볼 건데요. 뭐 양말은 따로 속옷은 따로 저는 그딴 거 모르겠고요. 그냥 다 집어넣습니다. 이제 쓰레기를 버리러 나갈 건데요. 오늘 날씨가 매우 더웠음에도 불구하고 잠옷을 팬티라고 사람들이 오해할까봐 후드 집업 하나 걸쳤고요. 쓰레기 하나 버리러 가는데 선크림은 사치이기 때문에 선캡 썼습니다. 그리고 제가 오늘 쌩얼이기 때문에 다른 사람들의 눈의 보호를 위해서 마스크도 착용했고요. 자 이제 나가볼게요. 진짜 나가려고 했는데 동생이 바지 보고 미쳤냐고 염병을 해가지고 바지 갈아입었습니다. 자 이제 분리수거 진행했고요. 동생이 저한테 이런 걸 던져줘가지고 바로 달려왔습니다. 네, 커피 획득했고요. 제 도파민 중에 하나인 아이스크림이 떨어져가지고 아이스크림 사러 왔습니다. 그 집꼴인데 누구 마주칠까봐 개처럼 뛰어갔고요. 디저트로는 친구가 제 생일 때 준 케이크 한번 먹어볼게요. 케이크 비주얼이 먹기엔 너무나도 아까운 비주얼인데요. 그래도 먹으라고 줬으니까 일단 리본부터 좀 제거할게요. 생각 없이 떴는데 이렇게 되면 케이크 속이 여러분들한테는 비밀이 되니까 다시 한번 잘 보이게 떴고요. 케이크는 오레오 쿠앤크 느낌이었어요. 그냥 존맛이었고요. 아, 그 편집하니까 보이는데 제 브라자 끈은 좀 못 본 눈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마침 단게 먹으니까 짠 게 땡겼는데 동생이 눈을 감자 신메뉴를 먹고 있길래 케이크 나눔하고 한 개 받아왔고요. 그러다 보니 빨래가 거의 다 돼서 피존 좀 부을게요. 네, 빨래 완료됐고요. 들어 올렸는데 무슨 디엔에이가 따로 없고요. 이게 분명히 빨았는데 빤 거 같지 않은 이런. 오랜만에 독서를 좀 할까 하는데 책 골라서 꺼내 들었고요. 이게 뭐랄까 첫 페이지 읽을 땐 좀 재밌었는데 아무래도 좀 읽으면 읽을수록 잠이 좀 와서 그냥 중단했습니다. 자다 일어났더니 저녁 먹을 시간 됐고요. 아까 남겼던 덮밥 좀 다시 먹을게요. 와씨, 전자레인지 돌려 먹으니까 아까보다 더 맛있고요. 사실 원래 제 건 치킨 마요 덮밥이었는데 자고 일어났더니 제 동생이 그걸 싹 다 먹어버렸더라고요. 그래서 동생이 남긴 차슈덮밥 먹고 있는데 뭐 이것도 맛있으니까 용서하도록 할게요. 네, 순삭했고요. 먹다 보니까 단백질이 살짝 부족한 것 같아가지고 제가 이번에 생일 선물로 받은 닭가슴살 소세지 하나 데울게요. 냉장고에 있는 브로콜리가 당장 안 먹으면 갖다 버려야 할 것 같아서 같이 먹을게요. 저는 초장이 없으면 브로콜리를 안 먹고요. 저번에도 말씀드렸지만 초장이 진짜 밥도둑이에요. 자, 브로콜리 먹방은 여기까지 하고 이제 닭가슴살 소세지 한번 먹어볼게요. 뭔 맛이냐면 그냥 소세지예요. 그냥 진짜 개맛있어가지고 순삭했고요. 후식으로는 아까 사온 아이스크림 좀 하나 먹을게요. 저는 별일이 없으면 아이스크림을 하루에 한 개씩은 꼭 먹는 편이고요. 사실 요아정을 진짜 좋아하는데 요아정을 맨날 먹다가는 파산에 이를 것 같아가지고 그나마 비슷한 요맘때를 좋아합니다. 다 먹었고요. 단 걸 먹다 보니까 또 짠 게 땡겨가지고 버터갈릭 새우칩 하나 갖고 왔고요. 나트륨 섭취 좀 할게요. 제가 하도 내일이 없는 사람 마냥 처먹다 보니까 어떤 분께서 저보고 먹방 유튜버냐고 질문을 좀 해주셨는데 저는 그런 거 안 정하고요. 먹방, 댄스, 에이에스엠알, 다큐, 노래, 제 일상의 모든 걸 그냥 담고 싶어요. 좀 민망하긴 하지만 짠 거 먹었더니 다시 단 게 땡겨가지고 딸기 좀 꺼내왔고요. 와, 딸기가 철도 아닌데 그냥 진짜 맛이 돌아버렸고요. 마저 좀 먹고 올게요. 여기까지만 먹고요. 자, 이제 자고 일어났더니 한약이 되어버린 제 아이스 아메리카노로 하루 마무리할게요. 샤워하고 왔고요. 제가 너무 팬티 같은 잠옷만 입는 모습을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린 것 같아서 처박아놨던 깜찍한 잠옷 좀 꺼냈고요. 샤워도 했으니까 얼굴에 수분감 좀 줄게요. 저 같은 경우는 얼굴에 크림을 듬뿍 올리고 부드럽게 롤링을 해주는데요. 어, 잠시만, 롤링? 예, 그냥 해보고 싶었고요. 하던 거나 계속 할게요. 이제 꿈나라로 갈 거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